자, 오늘 저희가 또 트럭 캠퍼하고 여기저기 들어가는 중요 소재들, 내부에 들어가는 그 스틸 소재들을 절단하고 bending하고 하는 그거 이제 저희가 외주를 하는데 그 업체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건 가공하는 엔씨 머신이고, 이렇게 생긴 장비로 모든 파이프를 가공을 하는 거예요. 용접을 하려면 끝에 알을 따야 되거든. 그 알 따는 장비입니다. 장비고, 이 장비는 이제 파이프의 끝을 내경을 확관하는, 확관도 하고 여러 가지 가공 작업을 하는 거고. 자, 이제 요 녀석이 핵심이에요. 자, 요게 뭐냐면, 아, 지금 작업 공정을 찍어 드렸으면 좋은데, 뭐 관련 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쓰리디 bending기. 금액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이 장비가 지금 얘네들이 쓰는 것도 지금 이게 한 이억 오천 정도 한다고 하는데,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세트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원하는 파이프를 물려 놓으면 이렇게 bending jig예요. 이게 이 금형이죠, 금형. 요 사이로 파이프가 삽입이 되고, 그 삽입이 된 상태에서 자동으로 꺾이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를 한 번에 한 공정으로 bending을 하는 거죠. 씨엔씨 쓰리디 bender라고 합니다, 이거를요. 자, 요게 저희가 지금 C타입 준비하고 있는 모터홈에 들어가는 스틸 구조물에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트럭 캠퍼, 어, 외관에 들어가는 roof rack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사람이 수공으로 할 수도 있지만 더 정확한 걸 위해서 이렇게 쓰리디 씨엔씨 bending 장비를 사용한다는 거, 아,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 한다고 해서 다 공장 나름인 거예요. 누가 그거를 오더를 하고 원작자가 누구인지 따라서 다 틀린 겁니다. 싸구려 쓰레기를 가져다가 쓰는 업체들도 많고 한데 절대로 그렇지 않는다는 거. 우리 이렇게 수출하는 회사들, 미국, 뭐 미주, 유럽, 일본 이런 데 수출하는 회사들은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중국에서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안대장은 다 이런 장비를 정확하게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한다는 거를 다시 한번 자, 보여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촬영하는 거가 익숙치 않아서 이게 막 어지럽다고 하시는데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좀, 좀 더, 어, 노력해서 스킬을 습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 이거는 엔씨라고 하죠, 흔히들. 여기에서 우리가 제작하는 제품들의 부품을 다 가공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가공을 하는 거예요. 금형이 아닌 것들은 다 이렇게 가공을 해서 나옵니다. 부품들. 이런 장비들 굉장히 고가고 어디서도 그냥 함부로 막 사용할 수 없는 장비예요. 얘네들 지금 절곡기하고 이런 거 다 가지고 있고, 사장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를 엄청 좋아해요. 또 본인이 만들려고 하는 차를 뜯어서 저렇게 만들고 있어 지금. restore 싹 하고.
이렇게 해야 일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도. 인해 전술로만 안 돼, 중국도 이제. 자, 요거는 레이저. 잘 아시죠? 남의 공장 함부로 찍으면 안 되니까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엄청나게 더운데 여기 지금 이십팔 도였어요. 오늘 거의 이십구 도까지 삼십 도까지 내일 올라간다고 하는데, 하필이면 오늘 또 오늘 이동했던 차량이 에어컨 컴프가 나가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정말. 오늘 저희 제품 계약하신 분들 중에 트럭캠퍼 하신 분들, 트럭캠퍼에 들어가는 그 에어컨 굉장히 궁금해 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호언장담하고 말씀을 또 드렸죠. 좋은 제품이 나온다고. 드디어 에어컨이 도착을 했습니다. 테스트를 살짝 하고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기가 막힙니다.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한국에서는 이 금액에 이 가격대에 이런 성능이 나온다는 거, 이 용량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저기 뒤에 서 있는 저런 뭐 스탠딩형하고 비교하면 뭐 말도 안 되게 작고 엄청나게 작은데 이놈이 어마어마하게 시원하고 셉니다. 어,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쿨 있고 드라이 있고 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토가 있어요. 어, 그냥 송풍 기능이 있고 뭐 에어컨 기능이 있고 high, mid, low, auto가 있고, 모드하고, 어, 팬 스피드는 요 두 버튼을 눌러서 얘는 모드를 설정하고 이 녀석은 팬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슬립 모드를 누르면 자연풍처럼 그 자동으로 sensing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이제 다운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코 모드가 있어요. 자, 이제 전원을 킬게요. 에어컨 에이씨입니다. 디씨 아니고요. 용량이 엄청 작고요. max 칠백 와트고 삼 점 오 암페어, 점 오 암페어 정도 전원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전력을. 용량도 훌륭하죠. 자, 우리가 육백 암페어 배터리 우리 캠퍼에다가 장착을 한다고 하면 계산 딱 나옵니다. 자, 일단 전원을 on을 하면 바로 돕니다. 현재 이십삼 도예요, 실내 온도가. 자, 지금 키자마자 저 바로 앞에 있는데 키자마자 추워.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 에어컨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바람 세기예요. 바람 세기. 이게 들리시나요? 암만 냉기가 풍족하게 나온다고 해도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게 풍량이 세야 돼요. 풍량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캠핑장 도착하기 전에 운전을 뭐 한 세네 시간 하고 가셨어요. 가고 나서 캠퍼에서 딱 동작을 시킨다. 바로. 그랬을 때 최초 기동이, 기동 부하가 조금 올라가겠죠. 그때 이게 기동이 한 천오백 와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요. 너무 시원합니다, 이거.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엠티오 정도면 얘는 충분합니다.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엠티오 하드 타입 단열 패널로 되어 있는 그 캠퍼에다 이걸 사용하면 장담하고 시원합니다. 자, 이제 배터리가 문제겠죠. 자, 배터리가 어, 이 정도 쓰시려면 육백 암페어 정도 쓰시길 권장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뭐 하루 종일 쓰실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어, 우리가 가용 시간에 이것만 사용해도 육백 암페어로 충분히 쓰실 수 있다고 제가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이 리모컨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어, 실외기 다 내장형이고 바깥으로 우리는 작업을 하면서 이제 물 빼는 그 배수 홀만 만들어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시원해서 <laughs> 제가 어우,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이거 가져다가 소개시켜 드릴 생각하니까. 우리 이거 브랜드는 지금은 사실 뭐 가리긴 했는데, 하도들 우리가 제품들 요새 좋은 거들 어, 찾아내니까 막 여기저기서 그거 보고 중국에다 묻고 난리들 하나 봐요. 결국 우리한테 저한테 연락 다 오는데 이거 엄청나게 주문을 많이 하는데 우리는 특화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안대장이니까, 제이피니까. 요번에 이걸 커스텀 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쓸 수 있도록 헤르츠도 맞췄고 싹 다 지금 커스텀 제작해서 너무너무 시원한 에어컨을 제가 들고 들어간다는 거. 지금까지 엠티오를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 에어컨으로 야 정말 기다리길 잘했다, 만족스럽다는 말씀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이걸 찍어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전기차 특장을 하고 있잖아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드디어 완성이 됐는데 사이즈 이렇게 크지 않죠? 자, 근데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지금 전기차를 완속 충전, 급속 충전에 쓰잖아요. 그 완속 충전, 급속 충전을 그 외에 보조적으로 우리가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은 없었어요. 하지만 차량이 주행을 하면서 충전이 됩니다. 메인 배터리가 완속이나 급속에 물리지 않고도 그 주된 그 소스는 태양광입니다. 태양광. 자, 태양광 가지고 전기차 배터리, 메인 배터리 충전하신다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태양광 가지고 전기차 배터리를 구동을 해서 보조적인 전원으로 충전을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출력 전원을 가지고 전기차 완속 충전기, 가정용 충전기를 가지고 꼽아서 수-, 사용하는 예는 있었지만 이 녀석을 사용해서 전기차 메인 배터리를 에이씨가 아니고, 정확히 말씀드려요. 에이씨가 아니고 디씨로, 디씨 사백 볼트로 충전을 하는 장비입니다. 물론 이게 주가 되진 않아요. 보조지만 충분히 충전되는 양을 보고 입이 찢어질 겁니다. 이거 제가 지금 한국 들어가서 바로 특허 내야 돼가지고 공동 개발한 거예요, 지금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 제품을 가지고 중국에서 현재 오천 킬로미터 무충전 전기차를 요것만 가지고 태양광 셀만 가지고 요, 요것과 그 다음에 안에 또 부수적인 장비들이 있어요. 그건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특허 내고 나면 보여드릴게요. 그걸 가지고 오천 킬로미터 주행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자, 그런 제품을 제가 준비하고 있다는 거, 전기차 오너분들한테 완전히 초강력 희소식인데 살짝만 지금 오늘 공개합니다. 자, 아, 우리 이티에스 물통 한국에서 팔더만요. 팔십육만 구천 원에. 자, 그런 세상이에요. 저희 얼마 팝니다. 에이에스 다 하고 이십오만 원에 팔잖아요. 자, 이 에어컨 얼마에 팔겠어요? 제가 기절 초풍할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할 거라고요. 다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그거 좀 해야겠어. 구독과 좋아요를 좀 해주세요.
겁나 비굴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제 얼굴 대놓고 못하겠고 해주셔야 제가 이런 거 좋은 거 드리는 보람이 있지 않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 엠티 오 프레임을 보여드립니다. 사실 이거 오픈하면 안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뭐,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자, 우리 지금 제작하고 게-, 있는 엠티 프레임이 저희 영상 나간 제품이 지금 열두 대 정도 지금 돼 있는데 이렇게 지금 다 수정을 하고 있어요. 옵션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너무 또 많아요. 중간중간 바뀌고. 이거 일일이 다 설명해 드리기는 어렵고 여기 지금 작업을 해야 되니까 요 기본 사이즈는 만족하지만 어느 정도 커스터마이징 해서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 요런 식으로 프레임이 완성되면 여기에 단열 패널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작업하기 위한 그 전력 시설을 추가하는 것들은 네 사람이서 한 달에 지금 이십 개를 생산을 하거든요. 지금 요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지체되고 있지만 기본으로 만들어 놓은 걸 기본 사양으로 저희 유튜브에 공개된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 놓은 걸 한국으로 먼저 빨리 지금 빼야 되는 상황이 돼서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 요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유월 십육일 발송입니다. 모든 분들. 자, 이게 보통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홈 하이탑 C클래스 차량입니다. 목형이 다 이미 완성이 돼 있었지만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래서 요 놈을 지금 한국으로 가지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요거를 분리를 해서, 어, 한국으로 가져가서 저희가 C타입 모터홈으로 완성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자, 국내 규격에 맞게끔 모든 게 설계가 완료됐고 이 어마어마하게 사이즈가 큰 이 C클래스 차량이 이홈 칠사공이라고 명명됐고, 자, 더 중요한 건 저 루프에 테라스가 들어갑니다. 완전히 개방이 돼서. 그래서 그 안에서 캠핑도 하실 수 있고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고 예쁘게 사진 촬영도 하실 수 있다는 거. 전기차가 이런 게 있어? 아마 기절 초풍할 일이죠. 곧 이제 완성이 되려면 이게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한 이 주 정도 걸리는데 곧 완성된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대장입니다. 아, 이렇게 치열하게 삽니다. 안대장은 습에 우유와 음, 위스키 한 잔, 빵 쪼가리. 잠은 두 시간 잤고 이제 가야 되는데 갈 길이 험난합니다. 열심히 사는 안대장을 응원 좀 해주세요.
안대장님 화이팅!
안대장님 화이팅!